피곤함을 조절할 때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어떨 때 많이 잘 생긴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피곤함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거죠.
그냥 쉬는 거.
예. 그 사람들이 그래서 주말에 쉬잖아요. 그래서 월요병이 생긴대요. 제 일반인들이, 직장인들이 쉰 다음날이 더 피곤하거든요. 그죠?
맞아.
그러니까 쉬는 거는 그 사람 같은 경우는 피곤함을 잊는 게 아니에요. 쉰다고 피곤해지는 게, 피곤이 풀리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면 또 쉰다고 피곤함이 풀린다 그러면 어떻게 쉬어야 되냐? 뭐 이게 나오고, 쉬는 것 자체만으로 피곤함이 안 풀리면은 그럼 도대체 뭘 해야 되냐? 이런 게 나오잖아요. 제가 피곤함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두 가지로 분류해서 얘기하죠. 몸이 피곤한 것과 마음이 피곤한 것 두 가지예요. 몸은 어떨 때 쉰다 그랬어요? 제가? 기억나세요? 몸이 쉬는 상태는 어떨 때? 객관식으로 드릴게요. 1번 움직일 때, 2번 가만히 있을 때.
2번.
2번 가만히 있을 때, 그지? 몸은 가만히 있을 때 쉬는 거예요. 몸이라는 건 원래 가만히 있을 때. 여러분들 1차 사띠 했잖아요. 50분. 그죠?
네.
50분 사띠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은 며칠 지나고 한 3, 40일, 4, 50일 지나면 50분 사띠 할 때 막 죽겠는데 사띠 딱 끝나고 눈 뜨면 몸이 개운해지잖아요. 그런 거 느껴봤죠? 안 느껴봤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사띠 때 막 졸고 막 그래도 문득 딱 깨면은 어? 개운하네? 이런 거 못 느껴봤어? 기억이 안 나?
네.
아무튼 대부분 이래. 예, 그게 왜 그래? 자지 않은 것, 정신이 맑아 있는 것, 그런 상태에서 몸이 더 개운해져요. 잔 것보다. 그게 왜 그래? 몸을 가만히 놔둬서 그래요. 몸을 움직이지 않아서 그렇다고. 잠자는 것도 몸이 피곤이 많이 풀리죠? 왜 그래요? 잠을 이렇게 잘 수 있으면 몸을 거의 안 움직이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로 지쳤어. 너무너무 지쳤어. 그 손가락 까딱할 힘이 없어. 그럼 뭐예요? 움직여요? 가만히 있어요?
그냥 가만.
그러면 피곤이 풀리는 거야, 몸은. 몸은 가만히 있어야 돼. 그럼 한 가지 물어볼게. 하루 중에 몸을 가만히 두는 적이 있어?
했어요.
언제?
버스 탈 때.
버스 탈 때. 그럼 버스 탈 때 피곤이 좀 풀리나?
버스 탈 때 자였죠.
버스 탈 때 자. 버스 탈 때 자, 버스 타서 자.
타서요.
그치? 버스 탈 때 자면 좀 이상하죠? <laughs> 버스 타서 의자에 앉아서 자는 거 아니야? 서서 자?
아니요?
의자에 앉아서. 그러면 가만히 있는 거지.
네.
그럼 거의 안 움직이잖아. 그럼 버스 내릴 때 좀 피곤이 풀리나? 몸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그게 맞는 거야. 그럼 버스를 좀 오래 타.
차가 막히면 오래 타요.
그러니까 아니 좀 일찍 나가가지고 한번 지나갔다가 다시 왔다가 막 몇 번은 타.
다시
그러면 훨씬 더 몸이 편하겠네.
맞아요.
피곤하면 나가서 버스를 타.
네.
아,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아, 네.
농담이 그런 거야. 자, 몸은 가만히 있으면 편해지는 거예요. 꼭 잔다고 해서 편해지는 게 아니야. 알겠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10초만 있어도 엄청나게 달라지는 그 몸의 에너지가 달라져요. 10초만 있어도 가만히 연습하면 자는 게 아니야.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 마음이 쉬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마음의 피곤을 풀려면은 객관식으로 또 드려야죠. 예. 마음이 예. 이제 마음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한 가지에 확 몰입을 해야 돼요. 마음이 쉬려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마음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좀 이해되세요? 마음이 쉬려면 마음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아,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저걸 먹을까? 이걸 먹을까? 왔다 갔다. <clears throat> 근데 마음이 왔다 갔다 할 때 한 가지 단서가 있어. 하나에 묶여서 왔다 갔다 해야 돼. 하나에 묶여서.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이해를 못해. 그래서 내가 초창기에 마음이 쉬는 방법은 뭐라고 그랬냐면 마음을 한 가지에 그냥 묶어두라 그랬어. 한 가지에 집중하면 마음이 쉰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초창기에 아주 초보자들한테. 근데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수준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해요. 마음을 한 가지에 묶어두고 왔다 갔다 하면 마음이 쉬게 돼 있어요. 근데 마음이 한 가지에 묶어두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은 나중에 이제 망상으로 가서 더 피곤하게 돼 있어. 그리고 마음을 한 가지에 두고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한 가지만 하잖아? 이게 엄청나게 집중이 된 상태, 결국엔 몰입이 되는 상태인데 이거는 에너지를 많이 쓰게 돼 있어요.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느 선을 지나면 정말로 마음에 엄청난 에너지가 생겨. 몸은 가만히 있어야 쉰다 그랬잖아요. 근데 운동을 하면 어떻게 돼? 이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근데 운동을 어느 선 이상까지 해. 그러면 몸이 더 좋아지죠. 쉰 것보다 더 좋아진단 말이야. 그것처럼 마음도 마찬가지야. 자, 다시 마음이 쉬려면 어떻게 돼? 한 가지에 묶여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차 사띠 했잖아요. 1차 사띠 할 때 어디에다 마음을 묶으죠?
호흡.
호흡에 묶어. 근데 호흡을 묶었는데 마음이 이 생각도 떠오르고 알아차리고 또 돌아오고 저 생각도 떠오르고 알아차리고 돌아오고 이러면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묶어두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 마음이 쉬는 거라고.
네. 근데 그 마음이 고민의 마음일 경우에는 무겁잖아요. 그 고민의 결정, 아, 이럴까 저럴까.
네.
그것도 상관없어요.
아니야. 네, 상관없어요.
그 생각의 무게 그런
그러니까 상관없어. 고민을 해도 고민에 묶이고 왔다 갔다 하면 돼. 그 고민에 빠져가지고 마음이 못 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그 고민에 빠져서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여기서 푹 빠져있는 사람이야.
고민.
여기서만 푹 빠져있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쉬지 못하는 거라고. 그 사람은 그거 끝나면 엄청나게 힘들어져. 이거를 우리가 1차 사띠 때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생각해보세요. 호흡에 묶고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근데 정말 고민 있는 사람, 막 머리가 복잡하고 막 생각이 많아. 그러셨죠, 원래 처음에? 생각이 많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 사띠 할 때는 막 머리가 너무 복잡해. 머리가 아파 막. 근데 끝나면 되게 뭐 정신이 맑아져. 마음이 개운해진다고. 이게 마음이 쉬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잖아요. 경험해봤잖아요. 어? 처음에 50분 사띠 할 때 막 생각이 복잡해가지고 엄청나게 막 너무 생각을 많이 했어. 근데 땡 해가지고 눈 딱 뜨면 말끔히 사라진다고요. 마음이 개운해져. 정신이 맑아져. 그게 마음이 쉬어서 그런 거라고. 아시겠죠?
네, 처음 듣는 것 같아. 아니 이거 지금 이 한 가지 이거는 그 호흡은 충분히 100% 이해가 되는데 이 한 가지 왔다 갔다는 생소하게
음.
그러니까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건 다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 낚시 해보셨어요? 낚시 안 해봤죠? 낚시 하셨나요? 낚시?
약간 네.
저도 낚시 거의 안 해봤거든요. 근데 낚시할 때 어떠냐면 낚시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생각이 많은 사람일까요? 생각이 거의 없는 사람일까요? 맞아요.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좋아해요. 왜 그럴 것 같아요? 찌를 딱 던져놓고 찌를 가만히 보는 거야. 왜? 찌가 움직이면 그거 낚아야 되니까. 예? 근데 찌를 던져놓고 이게 언제 움직일지 몰라.
그러면 딴 생각이 나 안 나? 일 생각도 났다가 그러다가 문득 어찌도 봐야지. 또 딴 생각이 집 생각이 났다가 문득 또 찌를 봐야지. 또 저기 생각이 났다가 문득 또 찌를 봐야지. 그러니까 마음을 찌에 묶어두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쉬는 거야. 그래서 그 낚시가 좋은 거야. 예? 그게 마음이 쉬기 때문에 그게 좋은 거예요. 진짜로. 예, 강태공이 낚시를 잘했대잖아요. 이태백도 그렇고. 그죠? 그분들 생각이 많았던 사람 같아요? 생각이 없었던 사람 같아요? <laughs> 온 세상 일을 다 알잖아. 근데 그걸 쉬지 못하고 그냥 한 군데 묶어두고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 이게 너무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왔다 갔다를 못해 그냥 완전히. 그 때문에 한 군데 묶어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마음이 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떤 고민에 대해서 생각하면 더 빠지는 것 같은데 그럼 제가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건가 봐요.
그렇죠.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거죠.
아, 그럼 어떻게 왔다 갔다 해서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그걸 분명히 하기 싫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말을 할 것인가?
자자.
그거가 지금
그러니까.
아, 내가.